열왕기상 십오 장 어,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일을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아멘. 주님, 어, 지금 아사는 솔로몬, 르호보암 그리고 아비얌 대를 이어, 아비얌은 르호보암도 얼마나 악을 행하고 그 또한 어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에도 보면 이십삼 절에는 푸른 나무 아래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어, 우상들을 새겼으며 그 아버지가 솔로몬이 그 아들 아니 그 아내들을 위하여 세웠던 모든 우상들을 이 어, 르호보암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는 보면 하나님께서 그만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하나님께서 쫓아낸 모든 가증한 일을 본받아 행하였더라. 아, 그러나 그 르호보암이 음, 르호보암이 행했던 모든 악들을 어, 이어받은 아비야. 그러니까 솔로몬이 실패했던 것, 르호보암이 어, 막 다 그거를 했던 것들을 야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됐는데, 르호보암이 자니까 왕이 대신했는데 야비암은 유다 왕이 됐는데 삼 년 동안 가장 조금 다스린 왕이 됐습니다. 이 행한 모든 죄들이 그 마음이 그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랬으나 여기에서 참 중요합니다. 그의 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걸 악을 행하고 남색하는 자가 있고 산당을 짓고 이 모든 여호와 길로 가지만, 하나님이 왜 이 가문을 다윗의 혈통을 붙들고 계시냐면 오 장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그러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하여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게 죽게 만들고 했던 그 악을, 근데 그때도 하나님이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솔로몬은 죄를 범했지만 그, 어, 밧세바가 난 그 아들이 어, 병이 들었을 때 식음을 전폐하고 죄를 뒤집어 쓰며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하며 통곡하며 아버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 영혼 살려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 돌이키는, 우리에게도 어, 이렇게 돌이키는 마음, 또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는 예수님께로 나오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지금 르호, 솔로몬, 르호보암, 야비암, 아비암이 죄를 범했는데도 그 왕권을 이어갈 수 있게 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어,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이제 아사를, 그의 아들 아사를 일으켰습니다. 지금 어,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암, 그 다음에 아사를 일으켰는데 여기서 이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에 어, 방금 우리가 상고했던 말씀, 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왕이 되어 어, 솔로몬에서 어, 열 지파가 빠져나간 것이 북이스라엘, 어, 베냐민과 유다 민족이 남은 게 남유다가 됐습니다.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이 어, 하나님 은혜를 저버린 이 앞전에 했죠. 패망의 길로 걸었던 그 여로보암, 그 이십 년에 어, 예루살렘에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아사가 왕이 돼가지고 몇 년, 그 아버지는 삼 년을 어, 다스렸지만 아사는 사십일 년 동안을 다스렸습니다. 사십일 년 동안 다스렸는데 이에게 종교개혁이, 아, 믿음의 본을 찾는 게 돌아 나옵니다. 어떻게 하냐면 어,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그러니까 솔로몬에게도 얼마나 믿음이 있었지만 아, 마지막에는 그 많은 여, 아내들과 산당을 지어지고 마음이 떠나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어. 그래서 내 대에는 나라를 빼앗지 않지만 내가 네 신하에게, 네 부하에게 열 나라를 주겠다고 하나님이 예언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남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눠지는 처참한 환경이 이루어졌는데도 그 한민족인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늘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늘 다퉈 한민족 한결에 우리도 한, 한 피바다 한 몸 이런 북과 이 남이 늘 고조된 상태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여기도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 아사에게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십일 절 우리가 방금 본문 읽었던 말씀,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어, 다윗같이, 다윗은 어떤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 하나님의 믿음에 서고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고 어, 사울을 피해 다닐 때에도 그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었다 하며 그를 손대지 않았던 다윗, 모든 것을 하나님 뜻에 맡기고 진행하였지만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는 일 하나 외에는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명령을 지켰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그 다윗의 길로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 정직하게, 지금 이 아사 왕이 행한 게 첫 번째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우리도 어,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무엇라고 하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쩔 때는 인정하지 않고 오해가 있고 어, 또한 이럴 때가 있어요. 그 내면은 우리는 보지 못하지만 아, 그 내면은 보지 못하고 외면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하나님은 그 중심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내가 세상 것을 사랑하는지 그 어떠한 것도 나의 약함도 강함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다는 이 존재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 알고 계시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어, 야고보서에도 그렇습니다. 어, 사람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어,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 뜻에 행하지 않고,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일을 예배를 하나님이 거룩히 지키라고 했는데, 이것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믿는 자녀로서 첫 번째 지켜야 할 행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요즘 유튜브다 다른 것이 있다고 하지만 먼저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도 그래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 몸을 하나님을 그 어떠한 것을 들은 것보다 집에서 유튜브를 보고 저도 한동안은 어, 하는 거를 봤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마음을 겸비하고 예배드리러 와서 커피를 마시고 전화가 온다고 전화를 받고 그러겠습니까? 온전히 초점이 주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귀 쫑긋 눈은 바라보면서 어, 마음에 새기기를 원하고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게 예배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내가 마땅히 드려야 할 것, 육 일 동안은 나를 위하여 살고 이 하루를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오늘은 무엇을 달라고, 어, 주일에는 무엇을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 예수를 보내주시어 우리에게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고 영원한 형벌밖에 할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그 아들을 보내어 십자가에 처참하게 나를 위하여 갈기갈기 찢겨지게 모욕을 당하게 하시고 그 피를 흘리게 하셔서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동안 나에게 주셔서 누렸던 것, 먹을 것, 입을 것, 거할 것 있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너희는 내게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과부의 둘의 돈을 귀하게 여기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에는 크고 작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때 즐거움으로, 기꺼이 기쁨으로, 주신 은혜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마음에 통분이 있습니다. 아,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것을 주시고 누리게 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의 거기는 동록이 녹이 슬지 않는다고 했는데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했지만 하늘에 쌓기보다는 지금 눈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고 또 기르는 모든 것에 연연하고 많은 지극 정성을 드릴 때 이 세상 내가 떠날 때 네 영혼이 떠나면 부자가 어, 더 창고를 많이 지어 곳간에 드리려고 할 때 오늘 네 영혼이 떠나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냐고 했습니다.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는 그곳에 동록이 녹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곳에 보물을 쌓아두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사는 첫 번째로는 우리에게 해야 할 거는 여호와 보시기에, 사람이 볼 때 어떠하면 우리는 은밀한 것을 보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보다 어 이거 누가 봤을까 안 봤을까, 누가 안 보면은 그럴 때 있어요. 어 이렇게 그 정지선도 지켜야 하는데 아무도 없지, 경찰도 없지, 보는 사람이 없으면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돌이키죠. 사소한 것에도 다른 사람이 안 볼지라도 모든 법을 준행하고, 특히 이거는 세상 법이지만 하나님 주의를 거룩히 지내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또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예, 제단에 예물을 드리다가도 생각나거든 가서 먼저 화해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안 하고 할 때가 더 많아요. 내 성질은 이러니까, 나는 이러니까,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무익하고 나는 다만 죄인입니다. 그 용서 안 받은 죄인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나에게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오. 정말 나의 그 어떠한 것 보지 아니하고 죄 없다, 다시는 너희 불법을 기억지 않겠다 하시며 용서하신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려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 정직히 행하여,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먼저는 어, 하나님이 베푸신 모든 것을 감사하고, 두 번째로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소금으로 어, 사랑하지 못하고 사랑할 사람 사랑하는 것은 이방인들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어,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우리에게 우상은 무엇입니까? 꼭 어떤 신전을 꾸며놓고 어, 하는 것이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자녀입니까? 남편입니까? 호흡이 끊어지는 방백을 의지하지 말지니, 또한 자녀들도 나는 다만 어, 너무 애착이 심하고 자녀들의 일이라면 전전긍긍 그리고 또 이렇게까지도 기원해서 하나님, 늦게 얻은 자녀이니 하나님 부모의 의무를 다할 때까지 이 생명 지켜주셔서 부모의 도리를 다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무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지켜주시고 그 자녀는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가시는 것이라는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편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러는데 이것 또한 우상으로 남지 않기 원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아, 그 건물을 샀어야 돼. 그 건물이 뭐 얼마가 올랐어. 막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저도 이런 마음도 있어. 하나님은 내가 부자 되기를 싫어하셔. 너무 부자 되면 세상에 빠질까 봐, 돈 쓰러 다니느라고 바삐할까 봐 딱 먹을 것 입을 것만 주시는 거야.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우리의 행복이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한 영혼, 주님이 주신 재물로 한 영혼을 구원할까, 이런 하나님 일에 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거를 또 샀어야 돼, 저거를 했어야 돼, 이렇게 많이 할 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이렇지 않습니까? 이런 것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를 구원하셔. 어, 고린도전서도 그렇죠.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목적은 어두운 데 있는 자들을, 많은 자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돌이켜야 되고, 우리가 우상을 두 번째로는 어, 첫 번째로는 정직하게 행하고, 두 번째로는 우상을 없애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십삼 절에 보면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이세라 상을 만들었고 아세라 상을 만들었고 태후의 일을 폐하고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일을 폐하고, 그러니까 어, 왕의 어머니인데도 불구하고 혐오스러운 아세라상, 어, 그 르호보암에게도 그 많은 산당을 했던 것처럼 아세라상과 막 산당에 이런 모든 것들을 세웠던 그런 것에 젖어 있어. 어, 이 엄마도, 이 어머니도 이걸 했기 때문에 그 태희 일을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더라. 근데 이 말씀을 들을 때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부모나 어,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고, 어, 하나님은 너는 내 십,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우리에게 버려야 할 것. 어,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는데 왕이 돼서 모든 것을 쫓아내고 겸비하고 남색하는 자를 제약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게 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많은 곳곳에 오늘 어, 많은 곳곳에서 이 동성애자들이 어, 언젠가 극동방송을 듣는데 동성애자들이 어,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이 케이크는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 가게 문을 닫게 되는 경우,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집에서도 이 소문이 퍼져가지고 더 부흥했습니다. 우리는 죄악을, 내가 죄를 지을 뿐 아니라 이거를 가까이도 안 해야 되며, 이거는 정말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했을 때도 지금 마지막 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소돔과 고모라 성이 무너질 수 있었던 것도 남색하는 자들이 그곳에 어, 하나님의 가장 죄악시하고 출애굽에서도 모세에게도 정말 이런 것은 짐승과 남색과 이 모든 것은 죽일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죽여야 하는 이 상황에 이, 이때에도 이게 성행을 했는데 지금 오늘날 와서 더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경원하게. 근데 참 이거를 옹호하는 자들, 그 부모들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아들이 나가서 남자를 데려와 가지고 며느리로 받아주라고 한다면 그 지금 반대하지 않고 어, 그거를 찬성하는 사람들, 이 법을 통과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 정치인들 또한 이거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내 딸이 사위를 데려와야 되는데 여자를 데려와서 사위로 해달라고 하면 이게 과연 옳은 것인지. 그렇지 않아요? 아들이 둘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만들어 둘이 하, 부모를 떠나 한 몸이 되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 한 몸이 된 중에 성스러운 어, 자녀가 탄생하고 자녀는 우리의 기업이라고 했고 이 나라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것도 다음 세대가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복주고 이 땅에 충만하고 할 수 있는 것도 이 부부에 이루어지는 아름다움에서 나오는 건데 이러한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가장 죄악시하실 뿐 아니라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거 난리와 난리 소문 우리 주님이 오시기 임박한 이때라는 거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만 하나님 앞에 등불을 준비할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많은 자들에게 이걸 전하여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사 왕은 태후를 폐하고 음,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죄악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악이 불살라졌습니다. 맑게 깨끗하게 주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이어지리라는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해졌는데 십사 절 아까 봉독은 안 했지만 한 절을 읽으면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주 예수 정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로 인친 이 시간부터 하나님 자녀로 온전하게 정직하게 행하고 우상은 없애고 그 어떠한 뭐 악의 모양은 그 어떠한 것이라도 버리라고 했는데 그 모양을 버리고 어 하나님 앞에 일평생 주님이 오시는 그날 아니면 들림받는 그날 아버지 하나님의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에 기록된 그 자들은 주님이 오실 때 각각 그 이름을 부르며 신랑이다 맞으러 나오라 할 때 들림받을 것입니다. 소망 중에 거할 것입니다. 거기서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며 찬송하며 있을 것입니다. 이날을 기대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정말 아, 쫓아내고 정직하게 행하고 없애고 불살라 우리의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아비나 그 또 그, 그 후의 조상도 악을 행했지만 그러나 그 다윗의 피를 이어받은 아사 왕은 다윗이 행했던 모든 정직한 명령들을 준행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상을 찍어내고 정말 악을 남창하는 자를 쫓아내고 정말 그 어머니 폐위를 하면서까지 아버지 정말 이 모두한 것을 행한 것을 볼 때에 우리 마음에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세상 것 어떠한 것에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일에 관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아버지 축복하소서. 무엇보다도 온전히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일평생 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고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호산나 몸된 교회 이곳에 주의 피로 값주고 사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통로로 사용되게 하시고 죄인들이 올라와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 자녀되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병든 자가 올라왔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강선으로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억눌린 자, 흉악해 결박이 있는 자 기도하며 간구하며 찬송을 드릴 때 복병을 두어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의지합니다. 일평생 주님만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